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원주시 지정면 간현리에 위치한 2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대지 234평과 제2종 근린생활시설 한 채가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2차선 도로와 바로 우측에 접한 약간 삼각형 모양의 대지인데요. 전체가 대지입니다. 모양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멀리 보이는 것은 이제 지정면 간현리의 면단위 소재지의 마을입니다. 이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건폐율은 40%, 용적률 100%입니다. 그리고 한 개 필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부 대지가 되겠습니다. 대지 234평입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들의 모습은 빨갛게 표시된 모양이고요. 그리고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깜빡거리는 점과 빨간 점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현재 부동산 위치입니다. 간현역이 보이고요. 서원주역, 삼산역, 그리고 원주역이 보이죠. 주변은 사통팔달, 도로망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은 구조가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고요. 제2종 근린생활시설 건축 면적은 38.8평, 연면적 38.8평이 되겠습니다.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요것은 뭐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토지 모양은 약간, 대지 모양은 약간 삼각형 모양 좀 됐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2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어서 양호한 교통망을 가지고 있다는 점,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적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그 삼산역까지, 서울에서 삼산역까지, 그리고 또 원주 서원주역까지 KTX가 내려오죠. 원주 서원주까지는 한 40분 정도밖에 서울에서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1시간 20분 정도 걸리고요. 서울까지 승용차로. 여기서 원주까지는 한 25분 정도, 20분, 25분. 악셀에다 조금 빨리 밟으면 더 빨리 갈 수 있겠죠. 한 그 정도 걸리고요. 이 건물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건폐율 40%, 용적률 100%가 되겠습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그리고 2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는 그러한 대지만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40%, 용적률 100%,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이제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데요. 또 용도 변경해서 다른 용도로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고요. 나머지 공터에는 다른 건축물을 건축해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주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차선도로하고 있죠. 저 앞에 보이는 것은 이제 지정면 면소재지입니다. 면소재지. 여기서 원주까지는 승용차로 한 20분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고요. 삼산역까지는 한 10분 정도 걸리죠. 10분도 아마 안 걸릴 겁니다. 8, 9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대지 234평의 모습입니다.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고요. 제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원주시 지정면 간현리에 위치한 2차선 도로와 접한 조용하고 아늑한 대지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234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